1분 만에 알려주는 몰랐던 쇼핑 정보. 한 살 한 살 먹어가니 다리 길어 보이고 싶다고 주구장창 구두만 신으면 몸이 힘든 게 이제 슬슬 본능적으로 느껴지지? 오늘은 모든 코디에 만능으로 어울리는 스니커즈에 대해 알아보자. 우선 모두에게 꾸준히 유행하는 ugly shoes. Ugly는 못생겼다는 뜻에 맞게 두껍고 요란한 무늬가 있는 게 특징인데 착용감이 좋고 키높이 효과가 있어 꾸안꾸 느낌을 잘 살릴 수 있지만 발이 커 보일 수 있으니 귀요미 컨셉러들은 살짝 피해보자. 또 유행을 타지 않은 레더 스니커즈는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캐주얼, 스트리트, 출근룩 등 다양한 패션에 매치가 가능한 가성비 아이템이라 할 수 있어서 만약 패션에 자신이 없다면 화이트 색상 한 켤레로 적어도 신발 고민 하나는 줄일 수 있어. 그리고 러닝 슈즈는 운동할 때만 신는 신발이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요즘 하나의 패션템으로 인식되고 있고 신축성 있는 니트 소재가 사용된 러닝화는 통풍이 잘 되고 착화감도 좋다고 해. 만약 많이 걷는 데이트를 즐긴다면 발이 편한 러닝화를 꼭 추천해. 마지막은 스니커즈의 대표주자 캔버스 스니커즈가 있는데 고무솔로 되어 있는 캔버스는 멋도 있고 발도 편해서 많이 사랑받고 있어. 흰 티에 청바지, 거기에 깔끔한 캔버스를 신는다. 꽤 멋질지도.